비타민 B에 관한 흥미로운 사실 10가지. 1. 비타민 B는 사실 하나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비타민 B1, B2, B3, B5, B6, B7, B9, B12 이렇게 무려 8가지 비타민이 모여 비타민 B complex를 이룬답니다. 각각 하는 역할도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중요해요. 2. 에너지 생성 공장의 핵심 멤버라는 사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우리가 먹는 모든 음식이 에너지로 바뀌는 과정에 비타민 B가 빠지지 않고 등장합니다. 특히 비타민 B1은 탄수화물 대사에, 비타민 B2와 B3는 에너지 생성 과정에 중요한 역할을 하죠. 밥을 먹어도 힘이 없다면 비타민 B 부족을 의심해 볼 수 있어요. 3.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을 준다는 사실. 현대인의 만병 근원인 스트레스. 비타민 B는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를 조절하고 신경 기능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비타민 B5는 부신 기능을 강화하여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준다고 해요. 스트레스가 많은 날엔 비타민 B를 챙겨보세요. 4. 뇌 건강에도 필수적이라는 사실. 비타민 B는 뇌 기능 개선과 치매 예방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비타민 B12는 뇌 신경세포를 보호하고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주죠. 나이가 들수록 비타민 B 섭취에 더욱 신경 써야 하는 이유입니다. 5. 임산부에게 특히 중요하다는 사실. 임신 초기 태아의 신경관 발달에 필수적인 영양소가 바로 비타민 B9 엽산입니다. 엽산이 부족하면 태아의 신경관 결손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에 임신 계획이 있다면 미리 엽산을 챙겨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6. 피부 미용에도 효과적이라는 사실. 비타민 B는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B3는 피부 장벽을 강화하고 수분 손실을 막아주며 비타민 B7, 비오틴은 건강한 머리카락과 손톱을 만드는 데 필수적이죠. 피부 트러블이 잦다면 비타민 B 섭취를 고려해보세요. 7. 채식주의자에게 부족하기 쉽다는 사실. 비타민 B12는 주로 동물성 식품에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채식을 하는 경우 비타민 B12 결핍 위험이 높습니다. 채식주의자라면 비타민 B12 보충제를 섭취하거나 강화식품을 통해 비타민 B12를 보충하는 것이 좋습니다. 8. 과도한 음주가 비타민 B를 고갈시킨다는 사실. 술을 많이 마시면 비타민 B1이 소변으로 배출되어 결핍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잦은 술자리는 건강뿐만 아니라 비타민 B 부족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 기억하세요. 9. 다양한 음식으로 섭취할 수 있다는 사실. 비타민 B는 곡물, 육류, 채소, 유제품 등 다양한 식품에 함유되어 있습니다. 현미, 통밀, 돼지고기, 닭고기, 녹색 채소, 우유, 달걀 등을 골고루 섭취하면 비타민 B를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10. 필요 이상 섭취하면 소변으로 배출된다는 사실. 비타민 B는 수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 필요 이상 섭취하면 몸에 축적되지 않고 소변으로 배출됩니다. 하지만 과다 섭취 시 부작용이 있을 수 있으므로 적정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타민 B 보충제를 복용할 경우에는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